오케이.
여기 어디냐면 환희당. 환희당 거 1,500원. 내가 소금빵을 먹어볼게. <laughs> 야.
아.
맛있어?
음, 음.
잘 기억해놔. 나머지 빵들이랑 그거 해야 되니까.
음, 음.
마지막에 이게 좀 맛있나 보네. 소금이 몰려있구나.
음, 진짜 다.
달아?
음, 뭔가,
쏠렸다, 쏠렸다.
뭔가 더.
근데 원래 과일에다가 소금 뿌리면 달잖아. 그런 느낌 아닐까?
음, 알지?
저,
자, 이거는, 아, 블랑제리 효모의 집. 쌀 소금빵. 얘가 <laughs> 2,000원.
음.
내가 소금빵을 먹어볼게. 쌀 소금빵. 음, 맛있어.
누가 1등이야? 누가 2등이야?
음, 좀 더 부드러워.
음.
음,
좀 더 빡빡해.
효모가 부드럽다.
음.
저건 쌀이고, 얘는 밀가루일걸?
잼 밀가루. 음.
쌀이 더 낫다 이거지?
쌀이 좀 더 부드럽다. 마지막, 루앙 베이커리. 3,000원? 내가 소금빵을 먹어볼게. 루앙. 응? 응? 음. 얘 뭔가 쫄깃함은 없어.
음, 소리 난다.
바삭해. 그냥 안 쫄깃해.
별, 별론가 본데?
아, 왜냐면 그동안 먹었던 소금빵의 느낌이 아니야.
음.
이게 아니야?
음.
맞아, 맞아.
뭔가 약간 비어져 있는 약간 뭔가 그 페, 그 약간 몽블랑 뜯어먹는 느낌.
아, 얘가 제일 별로다?
음, 음. 개인적으로 블랑제리 1등, 환희당 2등, 루앙.
루앙 3등.
음. 왜냐면 소금빵 약간 좀 쫄깃한 그 느낌이 있었는데 안 쫄깃해. 근데 전에 먹은 매종도 뽀지뽀로가 제일 맛있었는데 난 개인적으로
오케이. 음.
환희당이 제일 맛있어?
음, 소금빵은 소금 없어도 좋을 것 같아.
그건 소금빵이 아니잖아.
그럼 소금빵이 아니잖아.
그럼 그냥 빵 먹어.
같은 반죽에
그러면 제목 그렇게 하자. 소, 소신 발언. 소금빵은 소금이 없는 게 낫다.
충격.
취향
충격 발언.
내 취향은 소금 없는 소금빵.